네, 안녕하세요. 세력을 쫓는 그림자입니다. 자, 오늘 영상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스킵 없이 시청하신다면요, 값어치를 매길 수 없는 중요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는데요. 선착순 이벤트도 하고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하셔서 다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좋아요는 저 그림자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누르는데 1초밖에 안 걸리니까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시바이누를 사야 할 한 가지의 이유라는 이 기사를 살펴볼 텐데요. 자, 시바이누가 단순한 밈코인이 아니라 실질적인 활용성과 성장 잠재력을 갖춘 디지털 자산이라는 평가가 나왔습니다. 생태계도 꽤 진지하게 확장되고 있는데요. 시바이누의 시가총액은 대략 수십억 달러 규모로 중형급 코인에 속하고 유통 공급은 589조 개가 넘는 초대형입니다. 그래서 1토큰 가격이 낮게 보이는 건 싼 코인이 아니라 공급이 매우 크기 때문이라는 점을 먼저 이해하시면 좋습니다. 이 큰 공급을 어떻게 다뤄서 장기 가치를 만드느냐, 그 해답을 찾기 위해 꺼내든 카드가 바로 이더리움 위에 올린 레이어 2 시바리움이에요. 이 시바리움을 간단하게 말하면 이더리움의 보안과 호환성은 유지하면서 거래 처리 속도를 높이고 수수료를 낮추기 위한 별도의 고속 차선입니다. 사용자 입장에선 지갑을 연결해서 더 빠르고 저렴하게 토큰을 보내고 교환하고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럼 이게 가격과 무슨 상관이냐 라는 질문이 나올 텐데, 이 토큰의 가치는 결국 유용성에서 나옵니다. 빠르고 싸게 쓸 수 있는 네트워크 위에 DEX나 게임이나 결제가 살아있으면 자연스럽게 거래, 수수료, 유동성이 늘고 커뮤니티가 커지면서 스스로 마케팅이 됩니다. 다만 리스크도 분명히 있어요. 레이어 2 시장은 경쟁자가 많고 사용자 경험이 복잡해지며 초기 유입이 쉬워도 지속 사용은 어렵습니다. 또 시바리움이 빨라져도 생태계의 킬러 앱이 부족하면요, 네트워크 효과가 제한적일 수 있어요. 공급이 아주 큰 토큰이기 때문에 유틸리티가 늘어도 가격 반영은 느리고 꾸준하게 나타나는 편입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시바이누는 밈의 입구로 사람을 모으고 시바리움이라는 레이어 2로 쓸거리를 제공하면서 유틸리티를 키우는 전략을 택했어요. 공급이 큰 토큰 특성상 가격 반응은 순차적이고 점진적으로 나타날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자, 그럼 시바이누 차트 보면서요, 앞으로의 방향성에 대해 구체적으로 알아볼 텐데요. 자, 그 전에 대박 이벤트 공지 드릴 텐데요. 여기 보시면요, 그림자 코인 핵심 요약집 보이시죠? 자, 들어가시면 정말 열심히 만든 요약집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선착순 50분 대상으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투자를 하면서 놓쳤던 기본편부터 기술적 분석, 그리고 실전편까지 뻔한 내용이 아닌 진짜 핵심 위주로 작성을 했고요. 이 값어치를 매길 수 없는 고급 정보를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이번 이벤트를 통해 무료로 배포하겠습니다. 실제로 요약집에 들어있는 내용을 바탕으로 400분 넘게 계시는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에서 전체적으로 평균 10거래일 이내에 매도를 하면서 높은 수익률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레이디움이라는 코인을 지난 7월 9일에 공유를 해드렸었는데요. 8월 10일에 강한 상승이 나와주면서 160% 넘는 수익률로 마감을 했습니다. 개인적으로도 연락을 하고 있는 구독자분들께서 소소한 인증을 남겨주셨는데요. 사실 더 많은데 번거로워서 일일이 저장을 못했습니다. 자, 아무튼 보시다시피 정확히 7월 9일에 공유를 해드렸고요. 이모티콘까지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번 50분 한정 입장 이벤트와 함께 여기 하단에 모자이크로 가린 6개 종목 세력주도 같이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 세력주는 목표 수익률 약 500% 정도 보고 있습니다. 기간은 약 20일에서 30일 정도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 세력주도 같이 공개를 해드릴 텐데요. 보고 계시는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보시면요. 문자 자동 발송 링크가 보이실 텐데 이 링크를 누르시면 수익이라는 말과 함께 문자창으로 자동으로 넘어가는데요. 간편하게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는 방법으로 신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이어서 일봉으로 보겠습니다. 자, 우리 시청자분들께서는요, 이 시바이누 차트가 어떻게 보이세요? 저는 아직까지는 불안한 흐름으로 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상단을 보시면요, 이평선들이 빼곡하게 위치해 있는데 이 모습은 나는 저항이 강하니까 오면 내릴 거야 라고 힌트를 주는 것과 마찬가지예요. 그렇다고 여기서 시바이누가 또 하락을 한다는 건 아닙니다. 지금 시점에선요, 거래량도 상당히 줄어들고 있고 구간상 역배열이기 때문에 불안한 건 맞는데요. 하단에 0.01670 부근 지지가 강하게 형성이 돼 있고 무엇보다 큰 흐름으로는 저점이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들의 매수 심리 회복에 기대감으로 0.01800 부근 돌파를 바라볼 수 있기도 합니다. 자, 무엇보다 지금 흐름에서의 핵심은요, 눈치 보기 장세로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섣부른 매매는 강한 손실을 초래할 수 있으므로 같이 관망을 하면서 흐름을 지켜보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여기가 바닥이야 라는 확신보단 의심으로 이어져야 하고 그 이후의 움직임을 면밀하게 확인하는 게 먼저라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정리를 해드리자면요. 여기서 하락이 나올 시 0.01670 이 부근까지 충분히 열어둬야 하고 이탈 여부에 따라서 방향성이 다시 잡힐 거고요. 계속 파란색 단기 이평선을 터치하면서 이격도를 줄이는 움직임이 나온다면 긍정적인 흐름으로 0.01800선까지 충분히 도달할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자, 이렇게 양방향에 대한 대응법을 미리 준비를 한다면 충분히 수익을 볼 수 있는 확률이 점차 높아지기에 꼭 시나리오부터 구축하시고 움직이시는 걸 강력하게 추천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주식이든 코인이든 모든 투자의 핵심은 말씀드린 시나리오대로 싸게 사서 비싸게 팔아서 이익을 남기는 건데요. 같은 수익을 보고 있더라도 수익 편차가 크게 나는 건 누가 먼저 분석을 마치고 선취매를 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게 됩니다. 그만큼 재료를 해석하는 것과 차트 분석이 중요한 건데요. 하지만 이 세력이라는 존재는 개인 투자자들의 돈을 뺏기 위해서 여러 형태의 트릭을 만들면서 혼란스러움을 줍니다. 특히 코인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투자자들이 이런 트릭에 속아서 큰 손실을 보기도 하는데요. 그래서 기초부터 탄탄하게 잡아드리자는 취지로 오늘처럼 관심 코인과 관점까지 설명을 해드리는 영상을 매일 유튜브에 업로드를 하고 있는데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에서 무책임한 타 리딩방처럼 종목만 탁 드리는 게 아니라 보시다시피 매수가와 매도가 그리고 근거까지 왜 이 종목에 들어가야 하는지 말씀을 드리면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입장하고 계신 분들은 물려도 그림자 종목에서 물려라 라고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요. 그림자 핵심 코인 PDF에 들어있는 내용 중에 이 세 가지의 종목 선정 기준이 있기 때문인데요. 자, 첫 번째로 미래가치가 높은 코인이어야 하고, 두 번째로 상승 모멘텀이 강해야 하며, 세 번째로 세력의 개입이 확실해야 합니다. 이 세 가지의 공통점이 맞아 떨어졌을 때가 결국 수익으로 직결이 되기 때문에 수익률이 높아질 수밖에 없겠죠. 왜 무료로 하냐 라고 의심하시는 분들도 간혹 계시는데요. 말씀드렸다시피 세력에게 당하지 말고 조금이나마 공부를 해서 안목을 넓히라는 취지로 이 텔레그램 방을 만들었습니다. 돈을 주셔도 일제히 받지 않을 겁니다. 아무튼 이번 50분 한정으로 입장 이벤트와 함께 하단에 모자이크로 가린 6개 종목 세력주도 같이 공개를 해드릴 텐데요. 플러스로 이 그림자에 피와 땀이 섞인 코인 핵심 요약집까지 받아보고 확인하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문자 자동 발송 링크 누르시면 수익이라는 말과 함께 문자창으로 자동으로 넘어가는데요. 간편하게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는 방법으로 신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보유 종목 상담이나 다른 문의사항은 더보기란 설문지 링크 누르셔서 하단 기타에서 적어주시고 보내주시면 순차적으로 빠르게 확인해서 대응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내용 있으시면 댓글로 말씀 부탁드리고요. 자, 이렇게 우리 기보유자분들과 신규 예정자 모든 분들에게 해당되는 내용을 이해하기 쉽고 핵심만 딱 짚어서 전달해 드리고자 열심히 준비를 해봤는데요. 구독과 좋아요가 조금 부족한 느낌이 드는데요. 저 그림자 힘내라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